어, 아, 씨발, 됐다. 오, 나이스.
어?
왜,
아! 아! 아 씨.
네?
왜, 왜.
떨어졌어요. 아 씨 짠해.
아,
아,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 뭔 일 난 줄 알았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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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<laughs> 뭐 저런 저런 소리
뭐, 뭐야, 우리,
나도 떨어졌어.
나온다니까.
아,
우리 팀 끙끙 안, 알로.
<laughs> 뭐 저런 소리가 자연스럽게 나온다니까 그냥.
아, 개빡치게 떨어졌네.
<laughs> 여기 삼조끼 혹시나 필요하시면 드시고요.
괜찮, 안 맞을 거라.
제일 필요한 사람 같은데?
<laughs>
<laughs> <laughs> 개이득!
거기. 우리 팀이구나.
밀배다.
바로 헤엄치러 가자.
배 뛰어다닌다. 앞에 우리 산 정면에 뛰어다녀. 이 번. 이 번, 이 번 나무 쪽에 뛰어다닌다.
네.
보이지? 이 번 핑.
안 보여. 너 뚝배기 보여.
안 보여.
해안가 라인 나무. 봤을 것 같은데?
아, 마우스 선정리하다가. 야, 일단 유령집 먹는다?
마녀집?
참 보고, 그거 보고 있어?
배야, 배 본다, 배, 배. 이 번?
그거 포기 못하는데, 나도 때리러 갈래.
어, 일로 와.
기절이야?
어, 문 열려있는데?
여기, 바위, 나무에 둘.
하나 기절.
아, 학교 찍었고.
나무에 둘.
나무? 아, 확인.
나무 시야 고정해줘. 나 가볼게, 왼쪽, 오른쪽으로.
다시 기절.
끝, 끝.
끝? 오케이.
여기 산에서 쏜다, 핑.
이쪽 해안?
서클 기절했다, 확인. 애들 다 맞고, 우리 좀 이따 이 작업 치면 된다. 올리면 된다.
아니, 배, 배 온다, 배, 배, 배.
또?
아, 가는 중.
어, 배랑, 야!
아, 그, 그,
어디?
나이스, 나이스, 깔?
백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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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끝.
아, 하이, 하이. 능선, 능선.
아, 위에 있다, 아직 있다. 핑. 두 명, 최소 둘. 아, 더 돌린다. 자기장 따라서 돌리는데, 아예?
더, 더 우리도 더, 더, 어, 더 크게 돌릴 것 같은데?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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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는 거.
핑 가능?
두 명이야.
음.
나 그거 안 본다, 이제. 그냥.
적글 잠겼다.
뭐야, 우리, 우리, 우리 위에도 있어.
하나 기절이야? 어?
아.
아, 뭐야, 이거 에스알.
아, 집에 붙었다, 집에 붙었다.
산에서 쏜다, 그 뒤에 산에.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유령집 박은 거 개피.
아, 저걸.
나무까지만 뛰면 돼. 무빙, 무빙.
확인했어 저거 해우소.
어, 가까이 왔다.
저 새끼 지금.
요 정도?
일 핑 해주러 가야겠다.
아, 저는 안전해요?
아, 안전해. 사부님 안전해.
세상 안전?
그 집에도 있는 거야, 앞집? 사 번?
아니, 아니, 유령집에 있어, 유령집.
예, 유령, 유령, 마녀집, 마녀집, 마녀집. 유령 아니고 마녀.
아, 유령집이래. 많이, 많이 집. 어.
나 총 안 쏠게, 이거 그냥. 저거.
어, 마, 마녀야?
저거 잡을 수 있지.
아, 마녀는 제가 잡을게요.
예.
엠투포만 내가 친구 아닌가?
아닌 것 같은데?
어, 뭐야? 다른
경박기. 아까, 여기, 여기 있어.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
하나, 하나 있다, 왼쪽.
하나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왼쪽에 보인다.
어, 개꿀.
얘가 아까 그 뛰던 애 같은데?
<laughs> 손 넘버 칠 다이.
내가 친구 같은데?
<laughs> 바이.
<laughs> 절대 못 살리죠?
역시. 아, 끝났다.
위에도 있다.
어?
내려온다. 핑.
이거 뭐야?
어, 형 앞에 있다. 어. 바위, 바위. 삼핑 바위 하나?
하나 기절.
아이고.
님 앞에 있는 거 말고 멀리 빼고 보던 기절.
아씨.
보인다.
어, 형, 그 바위, 바위 엄폐 잡고 쏘면 되겠다. 옆에 가. 어, 씨발 가기 안 좋네.
개피야?
아, 이 새끼는 단차져 있어.
나이스.
알았어. 지금 바위.
꼭대기 있을 거야.
세 개, 세 개.
꼭대기 있다.
기절 것이죠.
아이씨.
바위까지 왔다. 사 번 바위.
사 번 바위, 어, 지금 보고 있긴 한.
내 앞에 사운드?
삼 번 앞에 둘. 이, 이쪽 라인.
잠깐만 사운드.
이렇게 둘. 나이스. 하나 더 있다. 삼 번 앞에. 삼 번 앞에 같이 해줄래, 그냥?
아, 나, 나.
음.
나무?
아이.
일 번, 딱 일 번 붙어. 바위 쪽.
아, 위에
아, 그 화염병 터진 거기.
아, 위에 자꾸 쏴. 아,
아니, 둘인데?
와.
아, 발소리 존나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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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셋, 셋, 셋. 나이스. 넷? 뭐야?
뭐야, 쟤는 또.
와, 뭐 이렇게 많아?
저 위에 능선 다른 팀이었나 보다.
아, 내 일 대일이네.
아,
아, 능선, 능선은 얘네 한 마리 남, 하나, 아닌가? 두 마리인가? 아무튼.
한 명.
한 마리 사 대 일 대 일.
사, 일, 일, 일.
아, 맞네. 능선은 잘 잡았는데.
아,
근데 걔 사운드 잘 듣네?
기절, 기절이다, 기절.
이거 내가 뭐, 뭔가 해야 돼. 아.
기절kill이야, 기절kill, 기절, 기절kill, 기절kill.
나무 뒤. 나이스.
후!
아, 저거 마무리 못 지은 거 좀 아쉽다. 살리겠다.
상관없어.
집으로 빨간 집 없어, 일단.
빼야 돼, 빼야 돼.
살리고 있겠다. 살렸겠다.
아, 아,
지금?
나이스.
네. 투단가 삼다다.
두 마리? 한 마리 남은 새끼 왜 아무것도 안 해? 판자 안에 박혀있는 거 같지?
라인에 있을 것 같은데, 이 새끼.
아까 확킬 꼽을 때 판자 쪽에서 사운드 났지 않았어?
어, 기절시켰다.
나이스, 오! 잘해, 잘해.
일 대 일 대 일.
이 대 일 대 일 아니야?
응, 맞아. 이 대 일 대 일.
아, 이 대 일 대 일. 지금
아, 그러면 그거 잡으면 일 대 일 대 일이다. 나이스, 일 대 일 대 일. 나이스, 일 대 일.
일 대 일. 제 연막 쪽에 있나 보다.
어, 어, 연막 쪽에 있다.
앞에.
방금 보였다.
아니야, 사이 좋다.
연막 쪽에 있다고요?
이거 왼, 아, 왼쪽 사운드.
왼쪽 왼쪽.
어, 아, 씨발, 됐다. 오, 나이스.
어.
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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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어.
오, 이거 유튜브 각이다.
오, 이거, 이거, 유튜, 유튜브가 나왔다, 유튜브가 나왔다.
유튜브 각. 유튜브 각 유튜브 각이다.
뭐야?
Jesus Christ.
유튜브 유튜브 각이다.
나이스. 짜증, 유하, 유하.
쟤랑 나랑 티키타카 지렸네.
어, 그러니까. <laughs> 유하, 유하.
<laughs>
I'm walking alone, the streets are empty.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.